팔 일편 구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하례를 오능 언지나 기 부족 징야며 은례를 오능 언지나 송부족 징야는 문헌이 부족 고야니 족즉 오능 징지의로리라. 하나라의 예와 제도는 내가 말할 수 있으나 기나라에서 증명할 수 없으며 은나라 예와 제도는 내가 말할 수 있으나 송나라에서 증명할 수 없으니 전적과 예를 아는 사람이 부족하였기 때문이니 문헌이 충분하다면 내가 그 예제를 증명할 수 있을 것이다. 자왈 하례를 오능 언지나 선생님 자 말씀왈 하나라하 예도래 나오 능할능 말씀언 어조사지 기부족 징야며 기나라 기 아니 불 족할 족 증명할 증 어조사야. 은례를 오능 언지나 은나라 은 예도래 나오 능할능 말씀언 어조사지 송부족 징야는 송나라 송 아니 불 족할 족 증명할 징 어조사야. 문헌이 부족 고야니 그럴문 어딘 사람 헌 아니 불 족할 족 연고고 어조사야. 족즉 오능 징지의로리라. 족할 족 곧즉 나오 능할 능 증명할 징 어조사지 어조사의. 자왈 하례를 오능 언지나 기부족 징야며 하례는 하나라의 예와 제도를 말하고 기는 하나라의 예와 제도의 명맥을 이어나가고 있는 후손 나라를 말합니다. 하나라의 예와 제도는 내가 말할 수 있으나 기나라에서 증명할 수 없으며 은례를 오능 언지나 송부족 징야는 은례는 은나라의 예와 제도를 말하고 송나라는 은나라의 예와 제도의 명맥을 잇고 있는 후손 나라를 말합니다.
은나라 예를 내가 말할 수 있으나 송나라에서 증명할 수 없으며 문헌이 부적 고야니, 문은 서적을 말하고 헌은 바칠 헌자인데 여기에서는 예와 제도를 아는 현자를 말합니다. 전적과 예를 아는 사람이 부족하였기 때문이니 족즉 오능 징지의 롤이라. 징은 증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문헌이 충분하다면 내가 그 예제를 증명할 수 있을 것이다. 하나라와 은나라의 예를 내가 말해줄 수 있으나 그 후손 나라인 기나라와 송나라에서 문헌이 부족하였기 때문에 증명할 수 없다고 한 말입니다. 팔 일편 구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하례를 오능 언지나 기 부족 징야며 은례를 오능 언지나 송부족 징야는 문헌이 부족 고야니 족즉 오능 징지의로리라. 하나라의 예와 제도는 내가 말할 수 있으나 기나라에서 증명할 수 없으며 은나라 예와 제도는 내가 말할 수 있으나 송나라에서 증명할 수 없으니 전적과 예를 아는 사람이 부족하였기 때문이니 문헌이 충분하다면 내가 그 예제를 증명할 수 있을 것이다. 팔 일편 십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채, 자, 기, 관이 왕자는 오불욕 관지의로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체제사는 강신주를 따른 이후부터는 나는 보고 싶지 않다. 자왈 채, 자, 기, 관이 왕자는 선생님 자, 말씀왈, 제사채, 붙어자, 이미기, 술따를 관, 어조사이, 갈왕, 놈자, 오불욕 관지의로라. 나옥, 아니불, 하고자 할 욕, 볼관, 어조사지, 어조사의. 자왈, 채, 자기, 관이 왕자는 채는 체제사로 천자가 시조와 선조들의 위패를 모신 태묘에서 지내는 제사를 말합니다. 이것은 천자만이 지낼 수 있는 제사로 제후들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관은 땅에 술을 부어 귀신을 불러내는 의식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혼과 백으로 나뉘어서 혼은 하늘로 올라가고 백은 땅으로 내려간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사에서 가장 먼저 향을 피우는 것은 하늘에 있는 혼을 부르는 의식이었고, 땅에 술을 붓는 관은 땅에 있는 백을 부르는 의식이었습니다. 갈 왕자는 일이 계속 진행되어 가는 상황을 말합니다. 채, 자기, 관이 왕자는 체제사는 강신주를 따른 이후부터 제사의 시작됨을 알리고 있습니다. 오불욕 관지의로라. 나는 보고 싶지 않다. 제후국인 노나라에서 천자가 지내는 체제사를 지내는 것은 예가 아니었기 때문에 공자께서는 보고 싶지 않다고 하셨고, 또한 공경함도 결여되어 있었기 때문에 탄식한 구절로 볼 수 있습니다. 팔 편 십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채, 자, 기, 관이 왕자는 오불욕 관지의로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체제사는 강신주를 따른 이후부터는 나는 보고 싶지 않다.